사진은 숭례문의 야간 모습이고요. 그 부근에 예빈시터 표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이만 구백오 일, 일일만보 천구백구십오 일, 예빈시터 숭례문, Daily 퍼즐 이천오백팔십사 일입니다. 예, 숭례문 밤에 다녀왔고요. 낮에 숙명여대 다녀왔습니다. 아침에 홍제역에서의 하늘의 구름이고요. 구름이 많습니다. 숙대 입구역, 가롤동 지하차도, 예, 학교 교정이죠. 남산이 보입니다. 교정의 언덕입니다. 교정이 깨끗하고 멋지죠? 밤에 예빈시터 숭례문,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입니다.